근데 이 지역의 플러스 저는 이 지역을 넣어서 빅 파이브로 명하겠습니다. 어디냐? 경기도의 안양입니다.
왜 저평가를 당한 거죠? 이해가 안 되네요. 이렇게 좋은 데가.
아, 자, 그동안 안양이 좀 저평가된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아까 그건 거야. 안양은 사실 지난 상승장의 버블 세븐 지역 중에 하나예요. 이 지역 중에서는 뭐 수지와 평촌이 사실 이 중대형들이 많이 떨어지기로 또 유명한 동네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첫 번째는 트라우마가 있는 거야. 그러다가 평촌은 사실 옆에가 너무 경계한 지역들이 많아. 그러니까 경쟁 상대가 많은 거예요. 의왕의 뭐 그 호수 쪽에 뭐 많이 쏟아져 나왔죠. 거기다가 뭐 과천이라든지 뭐 수원 밑에 수원이라든지 뭐 광명, 시흥, 뭐 안산, 뭐 이 일대 전체가 다 입주 물량들이 나왔던 동네잖아요. 예, 그리고 평촌 외에는 크게 개발이 안 되다 보니까 낙후한 동네라는 약간 구성남의 이미지가 좀 있었어. 예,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 다른 지역 대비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이 낙후된 동네를 다 지금 천지개벽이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 개발 싹쓸이 다 들어간다니까. 안양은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천혜의 입지에 모든 그 교통과 신축발이 다 들어오는데 어찌 안양이 안 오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저평가됐던 구간을 이제 건너서 웬만한 신축들은 다 십억을 넘어가고 있다. 근데 이것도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무주택자가 만약에 안양에 내 집 마련을 하려면은 어떤 형태로 어디로 들어가는 게 낫죠?
음. 자, 일단은 만약에 조금 돈이 있다고 하면 저는 평촌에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용적률 이백 퍼센트 이하의 아파트를 중대형 단지들을 살 거를 같아요. 거기에 대비 돈이 부족하다고 하면 평촌 지역에 리모델링이 될 수 있는 이십 평대, 삼십 평대의 실거주로 몸테크 들어가세요. 팔억 오천, 구억 정도면은 평촌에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십 퍼센트, 그다음 무주택자들 오십 퍼센트까지는 대출이 되니까 내 돈 사억에서 오억 정도면은 평촌에 내 집 마련 가능합니다. 자, 그게 아니면 뭐 오 년 된 대단지 아파트, 한 팔, 구 년 된 아파트들, 그러니까 준신축과 십 년 이내의 아파트들이 비산동, 호계동에도 꽤 많아요. 이런 데는 삼억 정도로도 내 집 마련을 미리 해놓을 수가 있어요. 일종의 전세 레버리지 투자를 해놔라는 거죠. 그게 아니면 그냥 차라리 일 호선 라인으로 오세요. 이 라인으로도 육억, 칠억 선에 구축 살 수 있다. 아직도 살 수 있다. 그리고 신축들은 오십구 제곱 기준으로 한 팔억 정도, 그리고 좀 비싼 데는 뭐 한 구억 정도에 지금 전세가가 한 오, 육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한 삼억, 사억 정도로 내 집 마련을 가능한 동네입니다. 그리고 좀 더 또 여윳돈 있다고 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재개발 입주권을 잡아야 되는 데가 안양이라는 거죠. 지금 올해 말에도 이천칠백 세대 하나 들어오죠. 거기다가 내년, 내후년에도 계속 지금 재개발 진행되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안양 쪽은 또 자이가 잘 나가더라고. 자이, 자이, 자시, 자이.
안양은 자이다. 그래서 뭐 씨엘포레 자이도 지금 잘 나가고 있죠. 그 외에 뭐 자이 브랜드로 많이 생기는데 그쪽에 있는 입주권으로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미리 사놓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의왕이 난리라서 뭐 인덕원도 많이 올랐죠. 하지만 아직도 인덕원, 뭐 동편마을 이런 쪽 괜찮다. 뭐 투자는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실거주를 하실 분들은 아직도 인덕원 이쪽 라인 괜찮다. 경기도 안양은 천혜 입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서울권에서도 출퇴근이 가능하고 화성이라든지 수원의 사업지 또는 직장을 가지신 분들도 학군 좋고 살기 좋은 또 안양이 있습니다. 이 인근에 아직도 전세로 살고 계시거나 또는 뭐 주택이라든지 미래 가치가 떨어지는 지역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이 영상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 안양으로 내 집 마련 갈아타기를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제가 사실 오늘 이 영상이 나온 거는 급하게 지난주부터 저희 그 전 회사의 입사 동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입사 동기 친구예요. 이 친구가 안양에 살고 용산으로 출퇴근하는데 안양에 두 채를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상담을 긴급하게 주말에 해, 해주게 됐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안양 쪽으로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신다는 우리 개천고 학우님이 계시다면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지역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좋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싸늘한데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개천고 노선생이었습니다.